조희대 대법원장이 오늘 대법원 국정감사에 출석했지만 민주당 의원들의 질의에 일절 답하지 않은 채 오전 정회 시간에 자리를 떠 논란이 일었습니다. 증인 선서 없이 참고인 자격으로 참석한 조 대법원장은 인사말만 남긴 채 굳은 표정으로 자리를 지켰습니다. 조 대법원장은 인사말 뒤 퇴장할 계획이었으나 추미애 법제사법위원장의 이석 허가를 받지 못해 자리에서 국감 진행 상황을 지켜볼 수밖에 없었습니다. 민주당 의원들이 이재명 대통령 공직선거법 사건 파기환송 판결과 관련해 잇따라 질문했지만 조 대법원장은 시선을 허공에 둔 채 끝까지 침묵을 지켰습니다. 이에 천대엽 법원행정처장이 나서 1987년 이후 대법원장이 국감장에서 일문일답을 한 적이 없다며 이석을 요청했습니다. 여야의 고성이 이어지며 국감이 중단된 뒤 조 대법원장은 결국 오전 11시 40분쯤 자리를 떴습니다. 조 대법원장은 국감 종료 전 마무리 발언을 위해 다시 출석할 예정입니다. 앞서 인사말에서는 헌법과 법률에 따라 직무를 수행해왔으며 정의와 양심에서 벗어난 적이 없다며 재판의 독립을 강조했습니다. 매일TV 뉴스입니다.